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총사령관입니다. 제가 요즘에 이 골프라는 취미를 시작하게 됐는데 제대로 레슨 받은 적은 없어요. 그리고 어떻게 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같이 가자고 하니까 가는데, 그래도 또 총사령관, 국가대표한 지 오래된 사람이 뭔가를 좀 알고 이론도 제대로 알고 똑바로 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또 제대로 된 분석을 한번 받아보려고 왔는데 기대가 많이 돼요. 제가 솔직히 욕 많이 먹거든요. 뭐 엎어친다, 뭐 슬라이스다 그러는데 오늘 진짜로 진종오가 어떻게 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이야, 병원. 심지어 병원. 야, 여기는 뭐 트레이닝 센터도 아닌 병원이야. 얼마나 환자가 많으면 병원이라는 이름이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어서 오세요. 네.
<laughs> 아, 오늘 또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네, 네.
제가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모든 것을 오늘 저를 탈탈 털어서 영혼까지 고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네. 네. 뭐야, 뭐, 볼 치는 거야?
<laughs>
왜 그러는지 보면 알 거고. 그죠?
네.
네, 일단은 제가 클럽을 먼저 한번 다 checking을 해보고요.
네. 네네.
클럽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, 스윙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릴게요.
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
네네네네.
<laughs> 여기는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곳이에요, 여기는?
아, 여기는요, 작업실이에요.
네.
쉽게 말하면.
아, 네.
우리가 이제 클럽을 만들고 체크하고 뭐 이런 작업실인데, 수치 같은 것들 막 나오면 여쭤봐도 되고, 네, 이게 뭐냐고 여쭤봐도 되고.
네. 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궁금하죠? 엄청 궁금하죠?
네네네. 이런 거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, 스윙 웨이트라는 거를 재는 기계인데요. 말 그대로 우리가 스윙할 때 느끼는 웨이트를 숫자로 표기, 알파벳 숫자로 표기하기로 약속을 해놓은 거예요.
그런 것들의 기준은 전부 다 클럽은 샤프트의 중량이에요. 이게 몇 그램짜리냐에 따라서 그 부속품들을 우리가 차에 배기량이 큰 차를 쓰면 그 부속들이 그거에 맞게 들어가듯이.
엄청 신기하다.
이해하고 계신 거죠?
좀 전문적인 용어로 해주시는데 결국은 골프가 이제 헤드의 무게를 이용해서 내 스윙 속도와 뭐 이렇게 해서 치는 거를 좀 전문적으로 얘기해 주신 거지. <laughs>
당연하죠.
왜 설레이지? 오랜만에 설레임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아, 어제 그럼 저 클럽 분석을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그럼 이제 아, 큰일 났네.
네. 이제 사람을 봐야죠. 네.
<laughs> 진짜 진짜 이제 긴장되는 순간이네요.
<laughs> 네.
카메라 의심하지 마시고 그냥 진짜 편하게 진짜
편하게 하세요.
엄청 의식돼 지금.
진짜 의심하지 마시고 저희 안 보고 있을게요.
뒷땅 소리가.
아이언은 원래 뒤를 찍는 거야. 너 골프 얼마나 쳐봤어? 어? 이 사람이 정말.
나름대로 조금 이해는 한다고 한 것 같아요. 지금 치는 걸로 봐서는 생각했던 것보다 손감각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.
피로의 샷이었어. 피로의 샷 방금.
이렇게 있는데 원래 진종오 선수가 쓰던 대로 한번 서볼게요. 서서 가만히 계시면, 자, 내 이 힙 있죠?
네. 네. 네.
이 힙이 오른쪽에 있는 느낌 안 나요?
힘이 여기 들어가 있죠. 네.
그죠?
네.
이거 오른쪽에 와 있는 거예요. 자, 제가 똑바로 만들어 볼게요.
네.
내 힙이 센터로 똑바로 꼬리뼈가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오는 게 똑바로 들어오는 거예요. 어드레스 서서 내 힙이 한쪽으로 쏠려 있지 않고 가운데 있게 이렇게.
네.
그 상태에서 내 힙이 얘만 살짝 안으로 넣어주는 거죠.
네.
네, 그래서 얘가 가운데 있게.
네.
요게 지금 가운데예요.
병원이야, 병원 심지어.
그렇죠. 지금 진종오 선수는 어떻게 서 계시냐면 뒤에서 보면 이렇게 서 있어요. 이 힙이 이렇게 나가 있어요.
네.
그러면 이 꼬리뼈부터 경추까지 이 흉 차렷하고 있는 상태에서 얘가 안으로 살짝 들어오면 얘가 뒤로 빠져요. 그죠?
네, 바로 이해했어요.
예, 예, 이해가셨죠?
네.
예.
딱 축을 잡아주시니까 확실히 자세가 조금 더 이뻐진 것 같은? 지금 공이 어느 센터에 맞았는지, toe에 맞았는지, 힐에 맞았는지, 하이, 로우 이런 것까지 다 디테일하게 딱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아, 내가 지금 어떻게 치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것 같고, 우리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 너무 편한 것 같아가지고 야, 연습을 여기 와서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많이 치고 싶다. 이게 분석이 바로 되니까 계속해서 치고 싶은 느낌?
이제 좀 만지신 것 같습니다.
감을 알겠어. 어디다 치는지.
기존에 치던 영상인데 이때는 이 힙의 밸런스가 좋지 않아서 백스윙을 할 때 우측이 많이 막히면서 여기서 손의 움직임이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이 자꾸 생겼었고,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엎어치는 듯한 스윙의 모션이 많았는데, 지금은 어드레스 할 때 본인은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이 힙의 위치를 조금 바꿔주고 그러면서 이제 백스윙 이게 빨리 고쳐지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진종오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나한테 맞는 무게와 강도만 주고 스윙의 메커니즘을 조금씩 많이 좀 제대로 배워서 이거를 고쳐나가면서 공을 치면 골프가 더 빨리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 생각에는. 지금 쓰고 있는 클럽 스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거를 썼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저희가 지금 해드릴게요. 스윙 메커니즘이 클럽을 내가 자꾸 휘두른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들어 올려서 깎아친다라는 개념들이 많기 때문에 요 스윙 웨이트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.
요거는 우리 백에다가 넣어 놓으셨다가 사진 찍어 놓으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여태까지 그냥 지 마음대로 치고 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얘기를 들으니까 고쳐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고, 이 골프 보통 스포츠가 아닌 것 같아요, 진짜로. 이 총만 쏠 줄 알았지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살았네요. <laughs>
전 세계 공개되는데 괜찮으신가요?
망했어. 난 망했어 이제.
이제 아직 여전히 이렇게 약간 엎어 들어가는 동작.